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퇴근길 스탁 진행의 김효미입니다. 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좀 아쉬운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오늘 방송이 바른경제TV에서 저와 함께하는 마지막 방송입니다. 여러분들께 좀 유익하고 도움이 되는 정보들 많이 가지고 오려고 노력을 했는데요. 그만큼 저와 함께 해주시고 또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늘 건강하시고 성공하는 투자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바른경제TV에서 저와 함께하는 마지막 장 마감 상황 살펴보시죠. 네, 간밤 뉴욕 3대 지수는 엇갈린 흐름을 보였습니다. 미국에서 코로나19 상황이 계속해서 심각해지고 있고 또 경기 부양책의 소식에 따라서 조금 혼조세를 보였는데요. 하지만 우리 시장에서는 오늘도 최고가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양시장 모두 빨간불을 켰는데요. 먼저 코스피 지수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코스피는 오늘 0.86% 오르면서 2770포인트를 기록했습니다. 이 장 마감 지수뿐만 아니라 이 장중에도 2781포인트를 넘어서면서 사상 최고가를 또 경신했는데요. 수급 상황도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수급은 오늘 기관이 사들이는 모습이었습니다. 공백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인데요. 누군가가 사면 누군가가 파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은 기관이 사들였는데요. 2,200억 원 넘게 매수를 보였습니다. 반면 개인과 외국인은 동반 매도세가 있었습니다. 개인은 500억 원 가까이 팔아내는 모습을 보였고요. 외국인은 1,700억 원 넘게 덜어냈습니다. 다음 코스닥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코스닥도 오늘 빨간불을 켰습니다. 0.73% 오르면서 928포인트를 기록했는데요. 하루 종일 좀 빨간불을 켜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갔습니다. 수급 상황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수급에서는 오늘 개인이 900억 원 넘게 담았습니다. 반면 외국인과 기관은 쌍끌이 매도세가 있었는데요. 외국인은 130억 원, 기관은 662억 원의 물량을 덜어냈습니다. 다음 시가총액 상위 종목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코스피인데요. 코스피 1위부터 5위까지 전반적으로 혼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반도체주들은 오늘 IT 투톱 반도체주들 오늘 좀 엇갈린 흐름을 보였습니다. 삼성전자는 0.7% 가까운 빨간불을 켜내면서 73,400원 선에서 거래를 마친 모습이고요. SK하이닉스는 0.8% 넘게 밀리면서 11만 5,500원 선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다음 LG화학도 오늘 1% 넘게 하락했는데요. 미국 ICT 최종 판결이 연기된 영향이 오늘도 좀 지속이 된 모습입니다.
그리고 삼성전자 우선주는 오늘 2% 넘게 튀어오른 모습인데요. 이 삼성전자 우선주가 보통주보다 좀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면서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연말 배당 수익을 노린 개인 투자자들이 우선주에 대한 매집에 나서고 있는 상황인데요. 실제 삼성전자 우선주는 코로나19 사태 이후에 보통주보다 좀 가파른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오늘 강세를 보이면서 69,300원 선에서 거래를 마쳤습니다. 자, 다음 삼성바이오로직스는 오늘 강보합권에서 거래를 마쳤네요. 다음 코스닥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도 전반적으로 혼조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 셀트리온주들은 온도차를 보인 모습인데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1% 넘게 상승했고요. 셀트리온 제약은 1% 넘게 빠졌습니다. 다음 씨젠도 오늘 3% 가까운 급등 흐름을 보였는데요. 코로나19 진단 수가 좀 늘어남에 따라서 상승 흐름을 보인 모습입니다. 다음 HLB는 오늘 약보합권에서 마감한 모습이고요. 알테오젠은 1.2% 넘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이 알토스 바이오로직스와 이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를 대상으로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밝혔는데요. 이에 따라 알테오젠이 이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의 글로벌 임상 3상을 수행할 예정이고요. 허가 이후에는 전 세계를 대상으로 이 아일리아 바이오시밀러를 독점적으로 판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오늘 알테오젠이 강세를 보였습니다. 자, 오늘장 마감 상황 살펴봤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오늘장 가장 핫했던 종목을 체크하는 시간이죠. 오늘장 트렌드 시간입니다. 자, 1위부터 10위까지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1위는 먼저 신풍제약이 마이너스권에서 좀 자리를 차지했고요. 2위는 삼성전자, 3위는 포인트모바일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자, 4위는 삼성전자 우선주, 5위는 대웅까지 이름을 올렸네요. 자, 6위는 셀트리온, 7위는 대웅제약, 8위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마지막 체크해 볼게요. 9위는 두산 인프라코어, 10위는 SK하이닉스까지 이름을 올린 모습입니다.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죠. 자, 먼저 신풍제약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17% 넘게 급락한 모습인데요. 신풍제약이 불법 리베이트 품목에 대해서 3개월간 판매 중지 처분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식약처에 따르면 이 신풍제약은 2개 품목의 판매 촉진을 목적으로 지난 2013년 12월에 의료인에게 현금 300만 원을 제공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에 오늘 좀 급락을 하면서 1위로 주목을 받은 모습입니다. 자, 다음 포인트 모바일 보겠습니다. 상한가를 찍은 모습인데요. 오늘 트렌드에서 또 유일하게 상한가를 찍은 모습입니다. 자, 포인트 모바일은 지난 3일 코스닥에서 상장한 업체인데요. 산업용 개인정보 단말기 관련 업체입니다. 최근 아마존과 대규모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 만약 아마존이 신주 인수권을 행사하게 되면 이 포인트 모바일의 지분 17.7%를 갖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아마존이 포인트 모바일의 2대 주주에 오르게 된다는 점에서 좀 시장에서 주목을 받은 모습입니다. 이에 4거래일째 빨간불을 켜내고 있는데요. 그중 오늘을 포함해서 3거래일 연속해서 상한가를 찍은 모습입니다. 다음 대웅과 대웅제약은 어제 췌장질환 치료제인 호이스타정이 경증 코로나19 환자 대상으로 좀 효과를 보인다라는 발표에 따라서 오늘도 강세를 이어간 모습입니다. 다음 두산 인프라코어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조금 약세를 보였는데요. 현대중공업그룹이 두산 인프라코어의 인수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다는 소식에 오늘 관련주들이 강세를 보였지만 오늘 두산 인프라코어 장 마감을 앞두고 좀 마이너스권을 보였습니다. 업계에서는 인수가 확정이 되면 이미 현대건설기계를 계열사로 거느리고 있는 이 현대중공업그룹이 글로벌 건설기계 업계 빅5에 등극이 가능하다라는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하지만 두산 인프라코어의 중국 법인 관련 소송 해소 등 인수를 위해서는 좀 넘어야 할 산이 많아 보입니다. 계속해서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오늘장 트렌드 살펴봤습니다. 네, 이번 시간은 전문가와 함께하는 전문가 초이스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진우 전문가와 함께 하는데요. 첫 번째 종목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종목은 바로 크리스탈 지노믹스라는 종목인데요. 이 크리스탈 지노믹스는요, 신약 개발 바이오 업체입니다. 1월에 개최하는 JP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 초청을 받았다고 하는데요. 이 JP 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는 매년 초에 열립니다. 이 바이오 업계의 주목을 받으면서 전 세계 500여 개 회사에서 만여 명 이상이 참석을 하는데요. 해당 컨퍼런스에서는 기업 정보를 공유하고 특히 투자 유치와 기술 이전 등 다양한 비즈니스 협상이 이루어진다고 합니다. 이 크리스탈 지노믹스는 내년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에서 투자자와 글로벌 바이오 제약사들을 대상으로 항암과 항섬유증 관련 치료 신약 후보인 아이발티노스타트 데이터를 중심으로 발표할 계획으로 전해졌습니다. 이 앞으로 크리스탈 지노믹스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신진우 전문가의 두 번째 종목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종목은 바로 LMS라는 종목인데요. 이 LMS는요, LCD 블루의 핵심 부품인 프리즘 시트를 제조하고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이 자율주행차 핵심 부품인 라이다를 국산화하기 위한 개발을 진행 중에 있는데요. 12월 10일 개최한 현대차 인베스터 데이에서 주행 데이터 수집을 위한 센서는 라이다와 카메라를 혼용으로 탑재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앞으로 자율주행차 시장이 커지는 만큼 LMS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다는 의견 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신진우 전문가의 두 번째 종목까지 모두 만나봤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장 마감 상황과 전문가 초이스 시간까지 가져봤는데요. 이 짧은 기간이었지만 저와 함께해 주신 모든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모든 분들의 삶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